이제 여름이고요. 마무리를 할 때가 다가왔습니다. 우선 씨앗 먼저 후다닥 사올게요. 기분이 좋아도 저는 할 일이 많아가지고요. 아, 될까요? 아, 67개. 아.
여기서 안 잡히는 거야? 아, 슈퍼의 섬. 흠. 야, 공룡이 부화했어요. 달려왔습니다. 어이구, 잡았다. 잡았다! 가자. 어! 8번.
석탄이 없어. 이제 사야 될 씨앗들을 사러 갑시다. 있는지는 모르겠지만. 그래. 아니, 난 이거를 확인하려고 온 거야. 아니, 붉은 버섯이요? 아, 가능하면 가져다 드릴게요. 사야 될 게 밀은 있고요. 양귀비 씨앗, 해바라기 씨앗, 석류는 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그리고 낚시하러 갑시다. 안 돼! 아니, 솔직히 이제 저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할 거 없거든요. 얘도 여름 12시에서 4시 사이에 나오고 바다에서, 얘도 바다에서 여름에 나온다고 하는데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 6시부터 2시까지여가지고 솔직히 요리사는 이거는 키우면 되는데 아직 멀었고요. 해바라기도 이제 키우기만 하면 되고요. 며칠 안 남았죠. 석류나무를 제가 아마 사지 않았을까요? 샀던 것 같은데. 밀도 여름에 지금 심어놨고 이것도 가을에 그러니까 진짜 할 거 없네요. 어머, 나 왜 혼자 가고 있니?
너 왜 거기 있니? 물고기는 팔고요. 팔고 너도 너도 너도. 할 거는 없어요. 물고기 잡고 이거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끝이 나기 때문에 할 거는 없고요. 그런 의미에서 자러 갑시다. 어차피 매번 똑같은 것만 하면 이왕 이렇게 된 거라면 새로운 목표를 한번 세워볼까요? 씨앗이 안 나왔네. 그렇지. 무슨 목표를 세워놓는 게 가장 좋을까요? 우선은 낚시하러 갑시다. 목표가 뭐고 간에 우선 낚시부터 하고 옵시다. 오, 그치. 친구를 잡고 싶었어요. 이제 남은 거는 복어 한 마리 남았는데 복어는 지금 나오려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 왜냐면 그 사이 동안 저 해변에 파밍을 조금 하고. 내가 왔도다. 아, 특별한 물고기가 아니고요. 어휴. 네. 네. 이제 복어만 잡으면은 어항도 완료가 되고요. 봐요. 수확이 다 됐잖아요. 예, 예. 오늘 돼지마차 언니 안 오는 날인가? 맞지, 오는 날이지.
언니, 사과나 아니면은 그거 없어요? 없네요. 없어요. 내가 다시 돌아왔도다. 아, 4시잖아. 팔아, 팔아, 다 팔아. 많이도 잡았네. 나도 보고 잡고 싶거든. 속상하게 그러지 마라. 보자. 아, 메이플 시럽도 가져다 줄 수 있죠. 빨리 나와라. 빨리 와라. 아, 배터리 팩 주세요. 제발요. 아, 아니야, 제발, 제발, 제발. 하.
가자. 분명 마니가 오늘 장사를 안 할 것 같단 말이지. 어머, 하는구나. 온 김에 이거 딸기 넣어줄게. 어머, 어머, 오늘 언니 오는 날이었어요? 몰랐네, 몰랐네. 그렇다면, 없군요. 어머, 내가 여기 올지 어떻게 알고 기다리고 있었니? 그래. 근데 좀 무섭다, 얘. 무슨 눈짓이겨. 오, 미안해. 너 데리고 와야 되는데. 가자. 낚시하러 가야 돼, 우리. 지금 마니가 바빠. 아주 많이 바빠. 낚시하러 가야 돼. 비켜, 비켜, 다 비켜. 다 비켜. 다 비키란 말이야. 잡았어요. 비키, 비키, 다 비키. 예. 아.
우와, 이제 게시판만 남았어요. 그냥 팔아줍시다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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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만 채워주면은 되고요. 게시판도 성류랑 채우는 게 문제인데. 어쨌든 오늘은 이제 마지막 게시판만 남아있는 상태고요. 얘는 여기 심어놨고요. 얘도 여기 심어놨고요. 얘는 저기 심어있는데 가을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. 얘도 온실에다 심어놓은 것 같은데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할 일이 없다. 그런 의미에서 자러 가겠다. 안녕. 저기 놀러 가봐야 되겠어요.